타고 타는 거지 너 그냥.
이게 진짜 피넛 입장에서나 한화생명 입장에서도 어, 좀 되게 신기할 정도긴 할 거예요. 어떻게 보면. 어 근데 이거
네.
어, 추격해봐요.
아니 엄청 때리거든요.
빙하 균열. 어, 설마
끝까지 때리거든요.
때리.
설마 설마.
끝까지 때리거든요.
어!
아니 끝까지
어, 그리고 한 번 더.
어?
때리거든요.
어, 근데 잠깐 바센세?
아니 이게 적당히 때리는 게
왜 이렇게 오래?
딜라이트와 바센세가 이거 혹시
아니라 그냥 한 번 보니까 안 났어요.
오.
어차피 상대가 흩어진 거 인원 파악도 어느 정도 됐었고 딜이 맞고 채우고 버티면 또 버틸만 하니까.
아, 저 바이퍼의 저 poking만 좀 안 맞고.
이즈 poking.
타베이브가 타고 있어서 어
예.
어, 이제 비전이 다 떴어요.
잠깐 이거 뽀삐 위치!
어,
비전이 다 떴어요.
예! 어!
차가서.
어 뽀삐!
약간 그리고 뒤에서
이즈 이즈. 근데 살아가긴 했거든요.
어 근데 레넥톤 레넥톤!
그리고 레넥톤이 들어가서
어?
레넥톤이 전진.
아니
일단 브랜드를 잡았고
자,
뽀삐가 그래서 단단히
네.
가자, 두두 못하, 두두,
와 이거
뽀삐 뽀삐
두두, 두두,
이즈가 버텼어?
뽀삐 뽀삐.
어, 나와야 되는데 아 이러면
두두, 두두.
아이고
아 이러면
아니, 아마생명 갑자기.
한화생명! 아니 순간적으로
이즈리얼이 버텼죠?
예.
바이퍼한테 약간 빨려 들어갔고 그 과정에서
와 근데 도란
근데 불도
허리를
진입
도망가야 됩니다.
도란이 잘라서
지렸는데?
도망가요.
코르키도.
와
아, 한화생명
하나
도란
한화생명 백
트리플 킬 바이퍼
바로
도넥톤.
잡았어요,
갈라요.
와 이게 순식간에 일어난
선생님.
와우.
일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즈리얼
파고들어서 제카를 잡았어요.
어?
어, 두두 또 이번엔
어, 예.
나 근데 친구들이 근처에
아
단단하긴 해요.
네 그렇죠.
이제 어, 세레나도 떠가지고 많이 아픈데?
아, 근데 이게 단단하긴 한데, 바이퍼.
아, 아 근데 이제는
아니, 근데
적팀이 어디가
아니
바이퍼.
정도준.
아니, 바이퍼.
아니 지금
아이고 비상 비상 비상.
아,
와 바센세 돌았다.
아니 바이퍼 진짜
친구 필요 없어요.
와 바센세 바센세.
친구 있으면 된다면서요.
아니
어?
친구 있으면 된다면서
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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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냥 그러니까 이제는 더 이상 아마
불도. 예.
와 저 사이로 그냥 Q 다 꽂네.
정석철 해설도 비슷한 말씀하시려고 했는데 어차피 이쯤 되고 그리고 딜템 정말 쭉쭉 나오면은 이제 뭐 에이디고 에이피 뭐 그리고 뭐 그런 거 뭐
와 바...
있어요.
예.
그렇죠 버텨내면서 아 근데
네. 크게 펼쳐서.
아, 용, 용 먹을 때가
아 근데 이거
그러면 구두가 방망 구두가
지면 될 수 있습니다. 광동. 자, 날려.
날리면서, 일단 날리고.
어 날리고 날리고 어
날려. 마오카이 날렸어요.
그 뒤에는 앞라인, 앞라인.
뒤쪽에 레오나 레오나 먼저 레오나 먼저. 아이고
뒤쪽 안돼 터졌고.
그리고
아이고 와
바이퍼 될까,
레넥톤, 레넥톤, 레넥톤.
도란 도란 도란
바이퍼 될까, 바이퍼 될까.
데서 난리치고 있고 아 레넥톤이
도란의 위치 도란의 위치.
아,
아
그리고 나서
이러면서
와.
예.
하나 생명.
생명.
그냥 밀고 들어가.
와, 근데 도넥톤이 한타 세이브를 좀 많이 해주는데 진짜 잘한다.
그냥 통장이 나왔습니다. 내릴 준비하세요. 고객 여러분. 신사대를 내리세요. 트리플 킬 미쳤습니다. 바이퍼. 아, 이거. 아니, 쌍포가 오 킬 먹었네요.
아하.
합쳐서.
피오지 내놔.
한타의 도란.
삼천 원 시스템 합니다.
야, 삼천원치.
딜라이트. 예.
와 이거 그래도 꽤 많이 남았었는데 딱
응.
예.
채웠네요.
스물하나.
와, 네.
이십일 개 채워버렸습니다.
진짜 도란이 아까부터 브랜드 잘라주고 했던 게
어, 한화생명 끝냅니다.
그렇죠.
사실 역전의 기반이었죠.
땅속에 날리면서 와, 한화생명 오렌지 파괴 전차 삼십이 분의 상대를 십일 공이의 바이퍼 바이퍼 아 치제.
와. 와, 바센세 노데스. 와, 진짜 잘한다. 바센세.
와, 바이파는 거지 너 그냥.
이게 진짜 피넛 입장에서나 한화생명 입장에서도 어, 좀 되게 신기할 정도긴 할 거예요. 어떻게 보면. 어 근데 이거
네.
어, 추격해봐요.
이런 거.
빙하 균열.
엄청 때리거든요.
어, 설마
끝까지 때리거든요.
때리.
설마 설마.
끝까지 때리거든요. 아니 끝까지
어, 그리고 한 번 더.
어?
때리거든요. 아니 이게 적당히 때리는 게 아니라 그냥 한 번 보니까 안 났어요.
왜 이렇게 오래? 오.
어차피 상대가 버틸만 하니까.
아, 저 바이퍼의 저 poking만 좀 안 맞고.
위쪽 텔.
이즈 poking.
예.
어, 이제 비전이 다
어, 위쪽 텔인데?
뒷 뽀삐.
떴어요. 비전이 다 떴어요. 차가서.
어, 근데 약간 그리고 뒤에서 그리고
이즈 이즈. 아, 근데 살아가긴 했거든요.
살아갖고, 아니, 레넥톤이
레넥톤이 들어가서
레넥톤이 전진.
브랜드를 점사시켰어요?
일단 브랜드를 잡았고 네.
뽀삐가 그래서 단단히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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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가자, 두두 못하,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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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
어, 나와야 와, 이러면 한화생명!
아니, 한화생명이 갑자기
아니, 순간적으로 바이퍼한테 약간 빨려 들어갔고 그 과정에서 허리를
아니 한화생명! 어 빨린다 근데 이거
도망가야 돼.
도란이 잘라요.
여차하면?
코르키도
우와!
한화생명 트리플 킬 바이퍼
한화생명 트리플.
바로 가나요?
박도현 선생님.
와, 이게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거든요.
그렇죠.
제카를 잡았어요.
어?
어, 누구 또 이번엔
어?
어, 예.
루시안 없어요.
나 근데 친구들이
루시안 없어서 무서워 여기도.
단단하긴 해요.
예, 그렇죠.
어, 친구들 와야 돼요.
아, 근데 이게 단단하긴 하다.
루시안이 없어가지고
아, 근데 이제는
적 팀에 없어요.
아
아니, 근데
아니,
뭔가 막
정도전.
아니 바이퍼
아니 지금
어?
아,
아니 바이퍼 진짜
친구 필요 없어요. 친구 있으면 된다면서요.
바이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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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냥 그러니까 이제는 더 이상 아마 정도철에서도 비슷한 말씀하시려고 했는데 어차피 이쯤 되고 그리고 딜템 정말 쭉쭉 나오면은 이제 막
친구 있으면 된다면서 불도 예.
아니 나는 바이퍼 원딜의 신.
에이디 뭐 에이피 뭐 그리고 뭐 그런 거 뭐 의미가 없거든요.
아, 그 정도예요.
잘 피하고 있어요, 광동.
정도전.
예, 아, 예.
원래 피하려고 안
잘 피하고 있어요.
그렇죠.
맞으려고만 하면 안 맞는 게
버텨내면서.
크게 펼쳐서
이지큐긴 해.
아, 용 용 먹을
아 근데
좀 거리가 있을 때, 짧은 거리일 땐 못하는데.
때가 기회 만들 수 있습니다. 광동.
구두가
자, 달려!
날리고 마오 날렸어요.
달려! 마오카이 달렸어요.
근데 마오카이가 궁을 남겨놨고
앞라인, 앞라인.
오른 오른쪽 안딜
아,
뒤쪽 안딜 터졌고.
이번에 프렌 뭐야 그건
어 그리고
레넥톤, 레넥톤, 레넥톤.
썼는데 클린즈는.
난리치고 있고 아 레넥톤이
아 펜타?
더블 더블 킬!
펜타는 아니네. 와 한화생명!
그냥 밀고 들어가.
그냥 종착지 다 왔습니다. 내릴 준비하세요, 고객 여러분.
와
심사 내릴 내리세요.
아니 박쌤 뭐냐?
트리플 킬 미쳤습니다.
그리고 이 판 알게 모르게 사실 박쌤이 잘한 것도 잘한 거지만
바이퍼 이거 아니 쌍포가 오 킬 먹었네요. 합쳐서 삼천오
피오지 내놔.
도란이 컸다.
진짜 축하합니다.
야, 삼천원.
딜라이트.
도란이 그
예.
아 이거 그래도 꽤 많이 남았었는데 채웠네요.
브랜드 잡은 그 플레이가 컸어.
스물하나 이십일 개
와.
사실 그 지금 박쌤, 박쌤이랑 도란이랑
채워버렸습니다.
오, 한화생명 끝냅니다.
거의 뭐 쌍끌이해도 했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그게 크긴 컸어.
그렇죠. 쌍둥이 날리면서 와, 한화생명 오렌지 파괴 전차 삼십이 분의 상대를 십일 공 이의 바이퍼 바이퍼 아 씨.
브랜드 두 번 잡은 게. 넥서스 파괴되면서 지지.
오, 바이퍼.
아니 진짜 크긴 컸어.
아니 아니 이게
그, 그 브랜드.
이즈밖에 없다 믿을게.
타는 거지 너 그냥.
그냥 바선생님.
이게 진짜 피넛 입장에서나 한화생명 입장에서도 어, 좀 되게 신기할 정도긴 할 거예요.
와 그냥 진짜 그냥 이즈가, 와 야 잠깐만 노플인데 이거?
어떻게 보면.
시간 나와요.
죽긴 했다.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엄청 때리거든요. 끝까지 때리거든요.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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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고 그냥 bottom 밀어.
끝까지 때리거든요. 아니 끝까지 때리거든요.
어, 그리고 한 번
아니 이게 적당히 때리는 게 아니라 그냥 한 번 보니까 안 났.
왜 이렇게 오래
베드로 피차고 이 정도는.
끊겼고요. 안돼도 지금 리필이 되기 때문에
예.
뽀삐 오는 중. 뽀삐 설마 가갑까지 나오나요 이거?
안딜이 맞고 채우고 버티면서 버틸만 하니까
가갑 가고 있나요? 가갑 나왔네. 와 뽀삐 그냥 신이다 신.
바이퍼의 저 만 좀 안 맞고
He's God. God God
이즈 poking.
예.
네, 맞을 거라면
God.
어, 이제 비전이 떴어요.
이
아 이제 맞았어 이제 맞았어.
약간 그리고 뒤에서
이즈, 이즈.
어야 근데 브랜드가, 아, 브랜드 녹았는데?
그리고 레넥톤이 들어가서 일단 브랜드를 잡았고
왜 씨발 레넥톤이?
뽀삐가 그래 단단해.
네.
뽀삐, 뽀삐.
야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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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돼.
되는데 와 이러면
아니
아 브랜드가 아무것도 못하고 터졌어.
갑자기 아니, 순간적으로 바이퍼한테 약간 빨려 들어갔고 그 과정에서 허리를 도란이 잘라요.
이래서 딜탱 가는 겁니다. 아셨죠?
코르키도.
아
알아 트리플 킬 바이퍼 박도현 선생님.
바로
아, 이게
파고들어서 제카를 잡았어요.
두두 근데 그냥 뺑궁 했으면 살았겠다.
어, 두두 또 이번엔
어, 예.
나 아, 내 친구들이 근처에 네,
단단하긴 해요.
예, 예, 예.
그렇죠.
친구들 와야 돼요.
아, 근데 이게 단단하긴 한데 바이퍼
야야야야, 이지영
근데 적 팀이 어떻게
이제는
너무 세다. 야, 이지영
정도줘요?
아니 지금
너무 세다. 이지영 너무 세다. 이지영 와!
아이고, 피가 아파요.
자,
친구 있으면 된다면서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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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
친구 있으면 된다면서 불도.
와, 와 방금 이제 이제 좀 섹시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는 더 이상 아마 정석철 선수도 비슷한 말씀하시려고 했는데 어차피 이쯤 되고 그리고 딜템 정말 쭉쭉 나오면은 이제 뭐 에이디고 에이피 뭐 그리고 뭐 그런
와, 이제 큐각 비트는 게
잘 피하고 있어요.
뭐가 이 피바라기 간 사람들은
그렇죠. 버텨내면서
크게 펼쳐서
좀 치고 나갈 만도 한데.
근데
자,
욕 먹을 때가 기회가 될
그러면
이거 떼잘
수 있습니다.
안될 위치는
두두가
박수.
좋다.
두두가 한번
자, 날려.
날리면서 일단 날리고
안될 위치?
날려. 마오카이 날렸어요.
안될 위치. 아, 근데 안될부터 먼저 물렸고.
이제 앞라인 앞라인 뒤쪽 안돼 터졌고
오른쪽 일단 안딜 어, 그리고
바이퍼 될까 바이퍼
레넥톤 레넥톤 레넥톤
레넥톤 죽이나요?
될까 바이퍼
레넥톤 죽이나요?
안 치고 있고 아, 레넥톤이
아, 이제는 너무 잘 컸다 근데.
예.
어,
와, 생명.
하나 생명.
그냥 밀고 들어가!
그냥 종착지 다 왔습니다. 내릴 준비하세요. 고객 여러분. 십사 대를 자꾸 내리세요. 트리플 킬 미쳤습니다.
진짜 다 왔었는데.
바이퍼. 아, 이거 아니 쌍포가 오 킬 먹었네요. 합쳐서 삼천 오 시스템
피오지 되나?
야, 삼천원치.
추가합니다. 딜라이트. 예.
와 이거 그래도 꽤 많이 남았었는데 딱
응.
예.
채웠네요.
스물하나 이십일 개 채워버렸습니다.
와, 네.
와, 한화생명 끝냅니다.
와. 그렇죠. 쌍둥이 날리면서 와, 한화생명 오렌지 파괴 전차 삼십이 분의 상대를 십일 공 이의 바이퍼 바이퍼 아 지제.
아니, 아까 밥을 간단하게 먹긴 했는데 너무 간단하게 먹어가지고. 피오지 레넥톤이요? 진짜 양심 있는 거냐 이거? 탑라이너들? 이건 바선생님 줘야지.
와, 바이퍼. 아니 아니 이게 이게 됩니까?
원딜 언제 받아 이거 못 받으면.
롤에서 이게 가능한 겁니까?
아, 바이퍼 이름으로요.
지도 그냥
이게 진짜 피넛 입장에서나 한화생명 입장에서도 어, 좀 되게 신기할 정도긴 할 거예요. 어떻게 보면. 어, 근데 이거
와, 바이퍼.
어,
자꾸 때립니다.
아니
추격해와요.
바이퍼.
엄청 때리거든요.
이나 분열. 어 설마
끝까지 때리거든요.
때리.
설마 설마
끝까지 때리거든요.
어, 그리고 한 번.
아니 끝까지 때리거든요. 아니 이게
와.
왜 이렇게 오래?
적당히 때리는 게 아니라 그냥 한 번 무니까 독일이 맞고 채우고 버티면 또 버틸만 하니까
죽어요. 그러니까 뭐 코르키 이런 애들은 죽어도 되는데, 그러니까 물론 죽으면 당연히 안 되는데, 그러니까 죽어도 안 되는
아, 저 바이퍼의 저 poking만 좀 안 맞고
이즈 poking.
애들이 있고 죽어도
예.
어, 이즈
맞을 거라면
되는 애들이 있는데.
비전이 떴어요.
뒤쪽 뽀삐.
비전이 떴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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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약간 그리고 뒤에서 그렇죠.
들어가서 이즈 이즈. 아, 근데 살아가긴 했거든요.
그리고 레넥톤이 들어가서 일단 브랜드를
레넥톤이 전진.
자,
잡았고
뽀삐가 그래 간단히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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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자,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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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
어 나와야 되는데 와 이러면
아, 이러면
아니, 한화생명이 갑자기 예.
한화생명 아, 순간적으로 바이퍼한테 약간 빨려 들어갔고 그 과정에서 허리를 고라니
그렇다 근데 불러서 도망가야 돼.
코너키도
잘라서
물렸어요.
코너키도
아, 한화생명 트리플
하나 생명.
트리플 킬!
킬 바이퍼 박도현
그리고 바론 가나요?
바이퍼!
선생님.
이게 순식간에
파고들어서 제카를 잡았어요.
어?
어, 두두 또 이번엔
어?
어, 예.
나 아, 내 친구들이 근처에
단단하긴 해요.
네 명, 네 명, 예, 예, 예.
네 그렇죠.
친구들 와야 돼요.
아, 근데 이게 단단하긴 한데 바이퍼
와,
근데 적 팀이
아, 아 근데 이제는
아니 근데 바이퍼 아니
어떻게 정도줘요?
아니 지금
와,
바이퍼 딜이
와,
와, 미친놈인데!
아이고, 피가 아파요.
자!
친구 있으면 된다면서요.
바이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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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냥 그러니까 이제는 더 이상 아마 정도철에서도 비슷한 말씀하시려고 했는데 어차피 이쯤 되고 그리고
구에서 되면서 불도 예.
와.
딜템 정말 쭉쭉 나오면은 이제 뭐 버텨내면서 아 근데
크게 펼쳐서.
아, 용! 용 먹을 때가
자, 이거
그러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두두가 방망이 두두가 한번
광동! 자, 날려!
날리면서 일단 날리고.
날리고 아 근데
날려! 마오카이 날렸어요!
이제는 앞라인 앞라인
잠깐만요. 오른 오른쪽 일단 안딜
아, 어,
위쪽 안돼 터졌고
그리고
바이퍼 될까, 바이퍼 될까, 바이퍼
레넥톤 레넥톤 레넥톤
레넥톤이 가운데서 난리치고 있고 아 레넥톤이 그 어?
될까? 더블 킬! 더블 킬!
와, 이.
한화생명
와, 생명!
하나
그냥 밀고 들어가!
아니, 이게 뭐.
그냥 종착지 다 왔습니다. 내릴 준비하세요, 고객 여러분. 십사 대를 자꾸 내리세요. 트리플 킬 미쳤습니다. 바이퍼, 아, 이거, 아니, 쌍포가 오 킬 먹었네요, 합쳐서.
피오지 되나?
아, 바이퍼, 아, 바이퍼
삼천 어시스트 추가합니다.
야, 삼천 오십.
이즈 견제해야겠는데?
뒷라인으로. 예.
와 지금 그래도 꽤 많이
응.
예.
남았었는데 딱 채웠네요.
스물하나!
와, 네.
이십일 개 채워버렸습니다.
이걸 또 한화생명 끝냅니다.
와. 그렇죠.
아,
쌍둥이 날리면서, 와, 한화생명 오렌지 파괴 전차! 삼십이 분의 상대를 십일 공 이의 바이퍼, 바이퍼, 아, 치즈!
와. 진짜 에이디 캐리가 뭔지 보여줬다.
와, 바이퍼. 아니, 아니, 이게, 이게.